유동형 구멍봉돌 1단 가지채비입니다. 우선 준비할 것은 경심줄 70cm에서 1m, 1m 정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1m, 일자 슬리브 1.8 두 개 필요하고요. 일자 슬리브 2.2 두 개, 맨도레 5 두 개, 맨도레 3호 1개, 구멍봉돌, T천평 여러가지 있고요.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야광튜브 5cm에서 7cm 2개, 먼저 경심줄 끝을 구멍봉돌에 통과시켜 주시고, 다음으로 야광튜브 넣어 주시고요. 슬리브 2.2 1개 넣어 주시고, 맨도레 3호 하나 넣어 주시고, 봉돌, 야광튜브, 일자 슬리브, 맨도레 이 순으로 넣어 주시면 됩니다. 경심줄 끝을 돌리셔서 다시 일자 슬리브 쪽으로 통과시켜 주신 다음에 끝을 라이터로 살짝 떨궈 주시고요. 선을 빼셔서 자세를 잡으시면 됩니다. 프라이어로 슬리브를 두 번 나눠서 꽉 찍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야광 튜브를 맨돌에 3분의 1 정도까지 끼워 주시면 좋은데 잘 들어가질 않습니다.
이 정도까지 껴주시고 이제 완충 고무 작용도 튜브가 대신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튜브를 넣으시고 일자 슬리브 2.2 하나 넣으시고 슬리브 2.2가 20호 경심줄 두 가닥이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맨돌에 넣으시고 아까와 똑같이 마무리를 해주시면 유동형 구멍봉돌, 외줄 구멍봉돌 채비가 됩니다. 1단 가지 채비니까 맨돌의 끝에서 70cm 정도 위에 일자 슬리브 1.8 하나 넣어주시고 플라이어로 두 번 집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구슬, 비드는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은 없고요. 괜찮으니까 넣어주시고 T천평을 사용하시려면 T천평을 넣어주시고요. 일자 슬리브 넣으시고 집으시면 됩니다. 순서는 일자 슬리브, 비드, T천평, 구슬, 일자 슬리브 이 순으로 넣어주셔서 찝어주시면 일단 가지채비 T천평 채비로 되고요. T천평이 없을 시에는 맨도래를 일자 슬리브, 구슬 넣으시고 맨도래만 넣어주시고 일자 슬리브, 구슬 넣어주시고 맨도래 넣어주셔서 맨도래를 두 번 집어주실 때 꽉 밀어서 끝을 두 번 주시면 일단 가지채비가 됐고요. 마지막 원줄 묶는 곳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야광 튜브를 넣어주시고 맨도래 넣어주시고 일자 슬리브 맨도래 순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순으로 넣어주시고 다시 일자 슬리브를 통과시켜 주신 다음에 끝을 라이터로 살짝 달궈주시고 줄을 당겨서 자세를 잡아주신 다음에 슬리브를 두 번 나눠서 집어주시면 되시고요. 마지막에 야광 튜브를 맨도래 3분의 1 정도까지 넣어주시면 맨도래가 쓸데없이 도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넣어주시면 도는 게 어느 정도 바뀝니다. 이렇게 하시면 유동형 구멍봉돌 1단 가지채비가 완성입니다.
이쪽에 바늘하고 목줄을 다시면 되고 이쪽에 원줄을 다시면 됩니다. 하나 참고사항으로는 목줄 길이가 가지채비 길이보다 길 경우 캐스팅 후 날아가면서 이 줄이 이 가지채비보다 길면 이 가지줄에 엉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70cm 정도 위에 가지채비를 했으니까 목줄을 60cm 정도, 60cm 밑으로 목줄을 주시면 날아가는데 엉킴이 좀 덜하죠. 목줄 엉킴이.